네, 안녕하세요. 문기자입니다. 오늘은 불스원 측이 감사하게도 제품을 협찬해 주셔서 엔진 플러싱 및 엔진오일 교체를 하러 가고자 합니다. 엔진 플러싱은 불스파워 엔진 플러시라고 불리는 이 제품을 사용할 거고요. 엔진오일의 경우 G테크라고 해서 독일에서 만들어진 불스원 프리미엄 오일을 네, 쓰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안 그래도 지금 엔진오일 교체 주기가 돼서 과연 차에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지 어, 궁금하기도 합니다. 그럼 빨리 가서 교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교체 작업을 도와줄 강서구 소재 공항모터스에 도착을 했고요. 먼저 할 작업은 엔진 플러싱입니다. 불스파워 엔진 플러시는 기존 엔진오일을 중화, 신규 오일의 성능을 백 퍼센트 발휘되도록 돕습니다. 구체적으로 엔진오일 교체 작업 시 남은 오일의 산성을 중화시켜 신규 오일 부식을 막고 또 수명을 늘려줍니다. 자, 해당 작업은 다음과 같은 차량에 효과적입니다. 가다서다 반복이 많은 차량, 도심 및 단거리 주행이 많은 차량, 그리고 오일 소모량이 많은 차량 등등. 작업 과정도 상당히 간단합니다. 엔진오일 주입 전에 엔진오일 주입구에 엔진 플러시를 넣어주고요. 이어서 한 십 분가량 공회전을 시켜주면 됩니다. 그 과정에서 엔진 내부에 쌓여있던 침전물들이 나오게 되는 거죠. 추가 설명을 조금 드리자면 공회전 뒤 플러싱 기기를 사용해 엔진 내부에 남아있는 잔유를 제거해주게 됩니다. 이 기기를 통해 잔유 제거를 세 번 정도 반복해주면 더러웠던 엔진 내부 오일이 점차 맑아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엔진 플러시 주입 뒤 십 분간 공회전이 단순히 때를 미는 작업이라면 이후 플러싱 기기를 통한 잔유 제거는 비누칠을 한 뒤 남은 오염물질까지 완벽히 제거하는 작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오늘의 하이라이트라고 볼 수 있는 엔진오일을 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용할 제품은 불스원 G테크 스마트 파이브 더블유 서티 에스피입니다. 교체에 앞서 G테크에 대해 간략히 짚고 넘어가자면 천구백육십오 년 독일 서부에서 창립된 반세기의 역사와 전통을 지닌 독일 삼 대 윤활유 제조사입니다. 비엠더블유, 폭스바겐 등 메이저 브랜드의 까다로운 오이엠 조건을 충족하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 게 핵심이죠. 다시 말해 이런 회사에서 나오는 질 좋은 제품을 불스원이 국내에 독점 납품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오늘 사용할 G테크 스마트 파이브 더블유 서티 에스피의 경우 미국 석유협회가 정하는 신규 규격을 충족하는 제품으로 질 좋은 첨가제를 통해 뛰어난 엔진 마모 보호와 슬러지 생성 예방을 강화합니다.
네, 모든 작업은 끝났습니다. 불스원 덕분에 질 좋은 제품들을 제 차에 주입할 수 있어서 상당히 뜻깊게 생각을 하고요. 그럼 바로 나가서 디젤 엔진의 회전 질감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확실히 조금 더 부드러워진 네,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끈적한 오일이 불필요한 움직임을 억제하고 또 진동과 소음 역시 저감하고 있다는 게 어, 몸소 느껴집니다. 정차 시 진동도 살짝 조금 더 줄은 것 같습니다. 이게 엔진오일만 교체했다면 이렇게까지 큰 차이를 느끼지 못했을 것 같은데 엔진 플러싱까지 이런 작업까지 하고 나니까 그 효과가 시너지 효과가 나는 것 같습니다. 더 배가 된다 그래야 될까요? 제 발이 되는 차에 정말 오랜만에 좋은 선물을 해준 것 같아서 어, 기분이 참 좋습니다. 엔진오일 교체 시기가 다가오시는 분이라면 엔진플러싱, 엔진오일 교체 전에 엔진플러싱 한 번씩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이왕이면은 G테크, 독일에서 만들어진 불스원 프리미엄 오일 G테크를 사용해 보시면 작지만 큰 변화를 느껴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인사드리겠고요. 봐주셔서 감사하고 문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